또 아내에게 프로포즈를 할 때 내가 어려울 때의 삶의 기록을 당신에게 준다는 의미에서 자신이 소년공 시절 썼던 일기장을 같이 주었다고 한다. 본인이 밝힌 바에 따르면 오색약수터에서 청혼했는데 아내가 대답을 하지 않아 고민하다가 비싼 선물을 하는 것보다는 일기장이 나을 것 같아 어린 시절의 일기를 줬고 그 일기를 전부 다 열심히 읽어본 아내가 승낙을 했다고 한다. 여담이지만 프로포즈를 한 시기가 처음 만나고 약 삼 일 후였고 일주일도 되지 않은 시점이었기 때문에 아내의 가족 측에서 이재명을 사기꾼으로 의심했다고 한다. 부인이 선뜻 대답을 하지 못한 이유도 그 때문이었을 수 있다. 이에 이재명 본인이 추측건대 아마 사람을 써서 자신의 변호사 사무소에 이재명 본인이 앉아있는지 알아봤을 것 같다고 한다. 결혼 후에는 이동호, 이윤호 두 아들을 각각 천구백구십이 년과 천구백구십삼 년에 낳았다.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가 찾아오자 선물과 옵션을 통해 투자하였다가 전 재산을 탕진하였다. 이를 기반으로 실물경제와 금융에 대한 이해가 높아졌다고 한다. 이천사 년 이재명이 본격적으로 유명해진 사건이 생긴다. 바로 성남시립병원 설립운동 당시 성남시민들은 공공의료원을 설립하는 것을 목표로 국내 최초로 일만 팔천오백구십오 명의 서명으로 주민발의 조례를 한 일이 있었다. 이재명은 이 일에 대해 심의 자체가 거부되었다고 하지만 해당 조례를 심의했던 당시 성남시의회 자치행정위원회 회의록에 의하면 이 시간의 논의 끝에 지방자치법, 지방공기업법 타당성 검토 여부 등과 의료제반 여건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후 다시 심의하기로 하여 심사보류로 결정되었다. 자치행정위원회 제일 차 이천사 년 삼월 이십사일 회의록 심의보류가 선포된 후 당시 주민대표 중 한 사람으로서 성남시민들과 의회에서 항의하다가 주민 삼십여 명과 같이 연행되며 특수공무집행방해 및 공용물건 손상죄를 선고받았다. 이때 당시 이재명이 분하다는 듯 울부짖는 표정이 매우 강렬해 화제가 되었다. 또한 이 시절에 음주운전이나 검사 사칭 공범, 특수공무집행방해 등으로 처벌을 받은 일 등등은 이재명의 정계 인생에 있어 악영향을 미치는 부분으로 작용하게 되었다. 이재명은 당시 범죄 기록을 밝히고 있으며 후일 이재명을 법무부 장관 등 임명직으로 검찰개혁을 시켜야 한다는 여론이 있던 시기엔 임명직보단 현장에 있고 싶다는 대외적인 입장 외에도 이런 논란들 때문에 청문회 통과하기 어려워 임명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너스레를 떠는 소재로 사용되기도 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